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수요 성경공부 성경총론 제백삼 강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이십 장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의 제삼 차 선교 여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는 바울의 제삼 차 전도 여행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베소에서의 사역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데, 그 이유는 에베소를 통하여 소아시아 일대가 복음으로 무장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에서의 삼 년 동안의 사역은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었으며 그 어느 때보다 왕성히 전도 사역을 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는 바울의 에베소의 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을 마치면서 하나님의 뜻이 계시다면 다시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한 에베소에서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에베소에서의 바울의 사역은 복음의 능력을 크게 나타내었습니다. 바울의 제삼 차 전도 여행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 계시다면 다시 돌아오겠다는 에베소로 돌아와서 전도 사역을 시작합니다. 이곳에서의 사역은 크게 네 가지 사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에베소의 오순절이라고 할 수 있는 성령 강림 사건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요한의 물 세례만 알고 있는 에베소 사람들에게 성령 세례를 받게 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바울의 두란노 서원에서의 강론 사건입니다. 이곳에서 바울은 이 년 동안을 강론하였습니다. 이렇게 한 사역은 큰 성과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에베소에 있는 마술 서적이 불살라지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바울로 하여금 능력을 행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셔서 이적을 베풀게 됩니다. 이렇게 되자 에베소의 사람들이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인해 생활에 타격을 입게 된 언장색들이 바울을 제외한 그 일행을 잡아 연극장으로 끌고 갑니다. 연극장 안에는 많은 군중들이 있었지만 그들이 왜 모였는지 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들의 소요는 한 서기장에 의해 진정되었는데, 이 서기장은 로마의 총독과 의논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사건은 결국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반드시 핍박이 따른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은 헌신적으로 복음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바울의 신앙은 희생적 신앙입니다. 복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한 그의 모습은 신을 삶의 수단으로 여기는 사람들에게 깊은 깨달음을 선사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인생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편의를 위해 하는 신앙은 이제 청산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행해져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는 드로아에서의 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서의 사역을 마치고 바울은 마게도냐로 향하였습니다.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의 선교 여행은 계속되었는데 드로아에서 죽은 유두고를 살리게 됩니다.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냐와 헬라 지방으로 전도 사역을 감당해 나아갑니다. 그는 수리아로 돌아가고자 하였으나 자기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다시 마게도냐로 가게 됩니다. 이곳을 거쳐 다시 드로아까지 갑니다. 바울이 드로아에서 강론을 하는데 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것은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서 떨어져 죽은 사건입니다. 그의 죽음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장애 요소가 되기에 충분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떨어진 유두고에게 달려가 그 위에 엎드리고 몸을 안게 됩니다. 그리고 생명이 저에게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유두고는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유두고의 죽음에 대해 실제로 죽은 것이 아니라 잠시 기절한 것뿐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으나 의사인 누가는 그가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말씀하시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유두고의 소생 사건을 통하여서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인간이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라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은 부활의 참 소망을 지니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소망이 없는 사람은 참 성도라 불리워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때 이 신앙은 살아나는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어 의심치 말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에는 사도 바울의 고별 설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급히 가기 위해 에베소를 들리지 않기로 합니다. 그 대신 에베소에 사람들을 보내어 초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게 되는데 그 설교의 핵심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의 삶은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이었습니다. 바울은 오순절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위해 에베소에 들르지 않고 그냥 가게 됩니다. 대신 사람을 보내어 에베소의 장로들을 초청합니다. 그들에게 바울은 자신이 살아왔던 지난 날을 회상하며 설교를 시작합니다. 특히 에베소에서의 행한 사실을 회상하며 자신은 오직 회개와 믿음을 증거하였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말하면서 자신의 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떳떳함을 주장하면서 이단 세력의 유혹을 물리칠 것을 당부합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바울의 설교는 구제를 부탁하면서 끝을 맺게 됩니다. 결국 그의 고별 설교는 바울 자신의 훌륭한 인격을 나타내고 있으며 참된 신앙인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한마디로 자신의 삶을 떳떳한 삶이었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이 겸손과 눈물로 꺼리낌 없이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였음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였음은 물론이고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였다고 자신의 고별 설교를 통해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삶을 자랑스럽게 내놓을 수 있는 성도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예수님보다는 나 자신을, 복음 전도보다는 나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주어진 전도의 사명을 다하는 삶이 진정으로 행복한 삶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은 많은 사건들을 일으켰으며 특히 에베소에서 발생한 마술 서적을 불사르게 되는 사건은 복음의 위대성을 또 한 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결코 주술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위해 인간들은 자신들의 삶 속에서 포기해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연약한 인간들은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일부분을 포기하기보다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모순들을 보입니다. 이제 에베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란 인내란 뜻으로 그 기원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소아시아의 서쪽 해안에 위치한 에베소는 카이스트 강의 하구에 있습니다. 에게해와 접한 만과 연결되었기 때문에 하구에 있는 에베소는 당시 아시아주 최대의 도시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리스에 있던 헬라인이 이주하여 아데미 숭배를 전파하였습니다. 주전 천년경 아테네 왕의 아들 안드로클루스와 이오니아인들이 토착민을 추방하고 에베소를 건설하였고 주전 백삼십삼 년 이후 줄곧 로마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신약 시대에 이르러 바울에 의해 복음이 전해졌고 바울이 이곳 두란노 서원에서 복음을 강론하였습니다. 바울이 떠난 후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아볼로가 하나님의 도를 이 지역에서 가르쳤고 바울 이후 사도 요한이 이곳에서 활동한 것으로 추정되며 주후 사백삼십일 년에 제삼 차 종교회의가 개최되어 그리스도의 양성론, 즉 인성과 신성교리가 확정되었습니다. 에베소의 유적 중 가장 유명한 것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가운데 하나인 아데미 신전입니다. 이 신전은 주후 이백육십이 년에 고트족에 의해서 훼손되어 지금은 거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또 하나의 유적은 신전 남서쪽 일 점 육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코레시아 문 부근의 경기장으로 약 이만 사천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대형 극장입니다. 아마 바울의 설교로 야기된 엄청난 폭동은 여기에서 발생한 듯 합니다. 이방 종교의 중심지라 할 수 있는 에베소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의 헌신적인 가정교회에서 출발하여 주후 사 세기경에는 기독교의 중심지가 되었듯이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헌신하는 소수의 사람에 의해 성취됩니다. 갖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두 차례의 전도 방문과 이 년 삼 개월 동안의 체류를 통하여서 인내하며 이곳에서 복음을 전한 바울은 무사안일주의에 사로잡혀 무력감에 빠져 나약한 현대의 신앙인들에게 큰 귀감이 됩니다. 그리고 유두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유두고는 복되다라는 뜻이고 드로아 출신의 청년을 가리킵니다. 당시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 중에서 에베소와 마게도냐를 지나 소아시아에서 사역하였던 기간입니다. 유두고의 생애와 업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젊어서 복음을 받았고 바울이 강론할 때 창에 걸터 앉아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져 죽었으나 당시 바울이 다시 살렸습니다. 청년 때 바울의 복음을 받은 것으로 보아 종교에 관심이 많은 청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창에 걸터 앉아 설교를 듣다가 졸은 것은 말씀에 대한 진지함의 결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유두고가 주는 삶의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가 어떠한 자세를 갖고 경청해야 하는지 깨닫게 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잘못으로 죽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소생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부활의 참 소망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제 밀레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밀레도는 소아시아 서쪽 해안에 있는 아름다운 그리스의 항구 도시로서 메안데르 강 어귀의 남쪽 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밀레도는 천년 항구로서 배들의 안전한 정박지로 유명했으며 때문에 해상무역이 활발하였습니다. 그런데 메안데르 강에서 흘러나오는 퇴적물로 인하여 후기 로마 시대에는 정박에 큰 불편을 겪게 되었습니다.
밀레도는 주전 육 세기경에 이미 헬라 예술과 철학의 중심지가 되었고 주전 칠 세기경에 이르러서는 가장 중요한 조선기지로 부상하였습니다. 이때 밀레도 사람들은 흑해와 애굽까지 나아가 무역 식민지들을 세웠습니다. 그러다가 이오니아인들의 페르시아 반란에 이 도시가 함께 가담함으로써 주전 사백구십사 년 페르시아인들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곧 재건되었고 로마 시대에는 계속해서 중요한 상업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바울이 밀레도를 방문할 당시에 이곳은 레스보스와 키오스 및 사모아에서 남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정박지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이곳으로 불러도 될 만큼 이곳은 에베소와 가까운 거리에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바울 일행은 또 한 번 밀레도를 방문하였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사도 바울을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에베소에서의 사역을 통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두란노 서원에서의 말씀 사역과 마술 서적을 불태우는 회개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능력 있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바울이 헌신과 희생으로 복음을 증거하였듯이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두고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질 때에도 부활의 소망을 붙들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이 고별 설교를 통해 보여준 겸손과 충성의 삶을 본받아 우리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시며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 내려놓아야 할 것이 있다면 기꺼이 포기하게 하시고 나 자신을 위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